쿠션은 데미지가 삼분의 일씩 감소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프로토스인가 상대? 프로토스? 음. 쿠션은 데미지 삼분의 일씩 떨어져요. 그래서 삼천 데미지 들어오면 그 다음은 천 들어오고 그 다음은 삼백삼십삼 들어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뚜루루루리 뚜루루루. 저 주정 테란이에요. 한번 주정 포스 보여줘? 다다다다다다다 에이피엠 올리기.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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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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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뮤탈 공업하면 쿠션 데미지는 첫, 첫 데미지가 십, 그 다음 데미지가 삼분의 십, 그 다음 데미지 구분의 십. 삼분의 일씩 줄어드니까 데미지가 삼분의 일로 줄어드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도네했다고요 저한테? 게임하느라 못, 못 들은 것 같아. 아, 그렇네. 우리 현욱이가 미안해요. 현우가 현우가 미안해. 이천오백 원 고마워. 우리 서지훈님이랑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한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얼핏 들은 것 같은데 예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추어 때 롤모델을, 플레이 롤모델을 서지훈 선수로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저의 특히 넘버링 습관 같은 거는 지훈이 형을 되게 많이 따라했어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barrack은 대부분이 뭐 사 번이면 사 번, 오 번이면 오 번 그런 식으로 하나로 번호 지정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 오, 육, 칠로 번호 지정을 합니다. 왜 이걸 사, 오, 육, 칠로 하냐면 어차피 이거 짓고 나서 팩토리 짓게 되면은 사 번이 팩토리로 덮어진단 말이야. 그럼 이거 다시 오 번으로 바꿔야 돼. 근데 팩토리가 두 개, 두 개가 되면 barrack이 어차피 또 이제 육 번으로 넘어가거든요. 그게 칠 번까지 넘어간단 말이야. 많게는 팔 번까지도 가는데 보통 칠 번에서 멈춰요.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애초에 사 번부터 칠 번까지 번호 지정을 하나의 barrack을 네 개의 번호 지정을 써놓으면은 나중에 팩토리 지정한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이 그 barrack을 번호 지정하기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소한 이 디테일, 귀찮음을 줄여주는 디테일들, 아마 뭐 그런 거나. 라몽띠 그 아프리카티비 밴 좀 해주세요. 아니야, 내가 밴할게. 음. 자, 뭐 그런 거나 아니면 스캔 번호 지정할 때도 공구팔 다 하는 거. 옛날엔 본진 플레이도 많이 했기 때문에 스캔을 공구팔 다 번호 지정하고 그 다음 앞마당 먹고 나면은 구 번을 덮어 씌우고 약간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아무튼 어 zealot이네요. 갑자기 가뿐질. 아무튼 뭐 그러한 부분들. 십사 질이네요. 이건 그냥 뭐 대놓고 command 짓기 힘드니까 언덕 이십이, 이십일 command를 박으면 되겠다.
게임할 때 부대 지정은 계속 바꿔줘야 되냐고? 이거는 이제 프로를 준비했던 단계이기 때문에 뭐 해당이 되는 거지, 일반적인 유저 입장에서는 뭐 저처럼 그렇게 넘버링을 바꿔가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죠. 나가세요, 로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컨트롤 C 누른다는 게 컨트롤 X 눌렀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타에서 소수점 데미지는요, 누적됐다가 소수점 데미지가 몇이 됐든 간에 두 번 쌓이면 데미지 일이 박혀요. 제가 아는 밀리에서의 정보는 그래요. 예를 들어서 영 점 뭐
어, 지금 애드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한 일 점 오 데미지가 두 번 박히면은 데미지 일, 이 번갈아 가면서 박히는데, 그게 아니라 한 일 점 삼 데미지가 두 번 박혀도 동일한 걸로 알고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수비병력 있나요?
결정해야죠.
있습니다.
일단 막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
아, 이렇게 귀찮게 해. 혼날래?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제발 dragoon 때려주세요. 그렇지.
결정해야죠. 일단 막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안되네. 바바바바바. 다라다라다라다. 하, 무슨 전략을 쓰지? 일단 서치가 안 됐으니까 엠벨 한번 지어보자고. 빠바바바. 야, 트리플.
연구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트리플이 나라. 잘됐다. 바카닉 해야지. 절대 못 맞게. 앞마당 먹었고요. 트리플에다가 다크 같은 거 아니다. 이제 로, 아, 로봇 지었네요. 근데 one, one gate triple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카닉 해야지. 자, barrack은 여기, 여기다, 여기다 내려놓읍시다. 자, 이제 터렛을 박아야 돼요. 방업하면서. 바카닉은 방업이 좋아. 터렛을 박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어, 뭐야? 어? 정신 나갔나? 이걸 들어온다고? 어? 이게 낚아먹기가 된다고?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터렛을 박아야 되냐면, 여기 박아야 돼요. 여기. 여기 박고, 앞마당 지역에 여기 하나 박고, 앞마당 가스를 파주는 척을 해야겠다. 그리고 여기서 이어가지고 터렛 못 들어오게.
그리고 여기서 이어가지고 터렛 하나 더. 원래 리버 막는 거는 사 터렛이면 되는데 이건 오 터렛 박아야겠네요. 자, 여기도 원 터렛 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박아 놓읍시다. 마린 하나를 여기, 여기다 갖다 놔야지 괜찮겠죠? 자, 이제 barrack을 네 개까지 늘리고 dragoon 여기 대기시켜놨나? Dragoon 쭉 뺐네 끝까지. 작업 끝? 앞마당 가스는 파고 본진 가스를 안 팔게요. 이게 이제 페이크인데 뭐 앞마당 가스를 굳이 이렇게 음, 육 barrack까지 진짜 여기서 앞마당 가스를 이왕 지었는 거 앞마당 가스를 파는 것까지 보여주면 좋겠죠? 약간 요렇게. 자, 이제 탱크는 꾸준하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카데미 지었으니까 서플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서플 하나 더 됐다. 빰빰. 다크를 상대로도 방업을 하면은 안 죽기 때문에 좋아요. 이게 웬만하면은 바카니 갈 때는 공업보단 방업이 좋아요. 물론 개체수를 생각하면 공업이 좋긴 한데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바바바바바바바. 오케이, 안 보였고. 빰빰빰 빠바바. 옵저버가 왜 이제 날아왔을까요? 옵저버가 왜 이제 날아왔지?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자, 앞마당 본진 가스 조금만 더 파야겠다. 가스가 약간 모자라네요. 일단 사업도 해야 되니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싸싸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시즈 모드 풀고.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호출하신 분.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나갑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스캔으로 볼까요?
호출하신 분.
아무것도 없어요.
연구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약간 뒷방 무서우니까 언덕 위에 벙커 하나 짓고 나갑시다. 사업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스캔으로 미리 그냥 다 뿌려도 돼. 왜냐면 상대는 아치뿔도 없기 때문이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시즈 모드 꽝! 자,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빠바바바바밤 빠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 지지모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꽝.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따라다다
어디가 아프세요?
따다다다
호출하신 분,
따라라. 어, 이걸 싸운다고? Real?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Real?
집중할 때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니죠. 싸 싸이엘. 자, 오, 최재 one gate triple은 이걸 막기 빡세죠? 이거 이천백오십 점 정도? 아.